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번엔 어, 빠빠가루에 대한 유통경로 같은 걸 뭐 알아봤죠. 제조 공장이랑 그리고 새로운 조직, 예, 루미나 해방군. 음, 루미나 해방군이 나왔죠. 이번에는 아마 그 루미나 해방군을 파헤쳐볼 것 같습니다. 예,
어서 오라고.
루미나 해방군. 음, 방금 뭐라고 했어? 루미나 해방군에 대해 아는지가 아는 게 있으면 좀 저한테 좀, 아, 루미나 해방군 그 사람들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진짜 별로 없는데 너 소식이 좀 빠르네? 너 어디까지 알고 있는데? 이름만 들어본 정도. 흑, 그래? 너보다는 내가 좀 더 많이 아는 것 같은데? 흠흠, 얼마 전에 독서를 사러 온 손님이 해준 이야기인데 어둠의 땅 어딘가에 노예탑이라는 곳이 있대. 그림자 군단이 메이플월드에서 납치해온 사람들이나 섀도우월드 내에 마왕에게 반기를 든 사람들을 구출, 출구 없는 높은 탑 안에 가둬두고 노예로 부린대나? 그런데 얼마 전에 그 노예탑에서 탈출한 사람들이 있대. 그 사람들이 노예로 갇힌 다른 사람들을 구하겠다고 만든 게 루미나 해방군. 소문에 다른 곳으로 이송하던 노예들을 몇몇 구출하는 데 성공했다더라고. 그래서 노예들 사이에서는 루미나 해방군이 언젠간 자신들을 구해올 거라는 소문이 바닥에 퍼져 있대.
또 보게 될 거야.
음, 음, 음. 그런 좋은, 음, 집단이었구나. <laughs> 조직이었군.
이런 것들은 어디서 구하냐고? 알아서 뭐하게?
루미나 해방군 때문에 그림자 군단의 지휘관도 날이 잔뜩 서 있다고 하더라. 그래서 노예의 탑은 물론이고 노예 이상단도 예전보다 훨씬 더 철통같이 경비를 서고 있대. 루미나 해방군을 만날 방법이 있을까요? 글쎄, 나는 모르지. 내가 루미나 해방군이라면 모를까. 그림자 군단에게 걸리면 단숨에 전멸인데 바보가 아닌 이상 그렇게 쉽게 흔적을 남기고 다니겠어? 독초를 사러 와서 루미나 해방군 이야기를 들어준 그 손님은 현상금을 노리고 루미나 해방군의 뒤를 쫓다가 체카르타 화학공장에서 그들의 마지막 집합소를 발견한 후로 아무런 흔적을 찾지 못하고 있더라고. 뭐 어쩌면 루미나 해방군이 그들끼리만 알아볼 수 있는 암호로 흔적을 남겼을 수도 있는데 알 수 없지 뭐. 체카르타 화학공장의 루미나 해방군 마지막 집합소 위치를 물어본다. 뭐라더라, 그 체카르타 화학공장에 있는 태양에너지 실험 연구센터라고 하던가? 그 건물 옥탑을 집합소로 썼다고 하던데?
자주 보게 될 거야.
음, 예, 알겠습니다. 가봅시다. 안녕, 치느님. 에헤, 에헤. 어?
어, 여기 원래 한 방에 나오는 곳이 아니었는데? 뭐야? 아, 퀘스트지. 노멀 퀘스트. 루미나 해방군이 다른 조직들에 남긴 암호가 적혀있다. 블랙아웃랜드, 지하도로, 주차장. 음흠. 뭐, 이것만 누르면 되죠. 흐흐흐흐. 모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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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셔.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어우, 깜짝 놀랐네. <laughs> 루미나, 루미나 해방군 루이.
날 불렀나?
뭐지? 넌 누구지? 어떻게 여기 알고 찾아 들어온 거야? 루미나 전사를 보여준다. 이런, 이걸 어디서 우리 정보가 노출된 건가? 도대체 넌 누구야? 혼자인가? 루미나 해방군에 대해 알고 싶어 혼자 찾아왔습니다. 우리들에 대한 이야기는 어디서 알게 된, 알게 되었나? 모스카에게 들은 이야기를 간추려 전달해보겠습니다. 벌써 우리 뒤를 쫓는 자들이 생겼다니 더 조심해야겠군. 설마 너도 그중 하나 아니겠지? 그랬다면 이렇게 혼자 찾아오지도 않을 거죠? 안 왔겠죠 뭐 그렇게. 흠, 그럴듯하군. 야르비라.
무슨 일이지?
루미나 해방군에 대해 알고 싶다면 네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먼저 말해라. 이미 알고 있겠지만 어둠의 땅에선 무조건적인 신뢰라는 건 없으니까. 수호군의 비밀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걸 사실, 사실대로 말했죠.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건데. <laughs> 수호군의 비밀 임무라. 그 중에 어둠의 땅에 노예로 잡혀있는 이들을 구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나? 아직 그런 지시는 없죠. 역시 신경도 쓰고 있지 않은 건가? 아니면 아직 모르고 있는 건가? 음. 나를 포함한 루미나 해방군은 노예의 탑에 갇혀있던 노예였다. 대부분은 노예들은 메이플월드에서 그림자 군단에게 납치되어 온 사람들이지. 처음에는 수호군이 우리를 구해줄 거라고 믿고 기다렸지만 시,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확실히 깨달았지. 우린 그냥 그대로 버림받고 잊혀졌다는 걸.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그것을 탈출해 되돌아가기로 했지. 오랜 시간 계획하고 준비했다. 그리고 성공하기까지 우리는 많은 동료를 잃었어. 동료들을 하나, 둘 떠나보내면서 우리는 다짐했다. 노예탑에 갇힌 모든 사람들을 반드시 우리 손으로 구출하겠다고. 그렇게 시작된 게 루미나 해방군이었다.
저도 루미나 해방군 활동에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 흠, 아직 널 완전히 믿는 건 아니야. 하지만 기회는 한 번쯤 줄 수도 있을 것 같군. 해, 루미나 해방군 켄트에게 가봐. 음, 여기 바로 옆에. 어, 몸 푸는 게 예사롭지 않은데. 나도 삐. <laughs> 이씨, 나도 몸 풀었지.
어?
안녕. 우리를 돕고 싶다고? 아무런 조건 없이? 그렇지. 좋아. 뭐 수학원으로서 책임감이든 호기심이든 네가 그림자 군단의 편에 서서 우리를 배신하지만 않는다면. 그래, 배신. 난 배신이 제일 싫어.
아,
안타까운 이별. 블랙아울랜드로 가서 루미나 해방군 마르를 도와주도록 해. 그 친구 빅토리아 아일랜드에서 함께 납치되어 온 여동생을 구하겠다는 마음으로 밤낮없이 여동생의 행방을 찾아다니고 있는 것 있는데 성과가 있는지 모르겠군. 가서 녀석에게 힘을 보태주도록 해. 예, 알겠습니다. 야, 갑시다, 갑시다. 또 나가자마자 있는 거 아니겠지? 에이, 진짜. <laughs> 안녕? 응, 저 끝에 있네. 에헤, 풍선 최강, 풍선짱, 풍선 스개, 풍선 스고이.
할 말이 있다고요?
무슨 일입니까? 안타까운 이별을. 나에게 무슨 볼일이라도. 수호군으로서 루미나 행방군, 해방군 켄트의 부탁을 받고 도와주러 왔어. 아, 루미나 해방군 켄트님이 그런 부탁을 아무에게나 하는 분이 아닌데 코드님을 좋게 보셨나 보군요. 이, 이, 히히히히, 이, 이, 날 좋게 보고 있대.
무슨 일입니까?
토끼의 유혹. 어쩌다가 이곳까지 오게 되었는지 사-, 자세한 사정은 차차 알아가기로 하죠. 그리고 오랫동안 있고 싶은 곳은 아니지만 여동생의 행방 추적할 만한 단서는 찾았습니까? 단서는 찾지 못했지만 단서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알아낸 것 같습니다. 조금 무모할 수도 있지만 단서를 찾을 수 있는 방법 뭐죠? 저기 시계를 굴리고 다니는 시계 토끼들 보입니까? 데스클락 래빗이라는 녀석들인데 그림자 군단의 사주를 받고 평범한 사람들을 유혹해 어둠의 땅까지 유인하고 있습니다. 내 동생과 나도 재미있는 곳에 데려다 주겠다는 놈들의 거짓말에 속아서 여기까지 왔고 노예의 탑에 갇히기 직전에 헤어졌습니다.
어쩌면 저놈들이라면 내 동생이 어떻게 되었는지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데스클락 레빗들은 의심이 많고 자신들의 정체가 드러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휴지 한 조각도 버리지 않고 모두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놈들은 가지고 다니는 소비, 소지품을 입수해서 뒤지다보면 여동생의 행방을 추적할 수 있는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 시계 토끼를 뚜까뚜까 해갖고 오케이, 백 개 먹으란 거지. <laughs> 죽을 뻔. 아, 여기 있네.
잊어버려! 번개 갑니다!
음, 시계 하나 있네. 됐다. 무시! 너희들은 다 무시! <laughs> 무시! 풍선 두둥실 두둥실 두둥실. 안 받겠지? 안 올라오겠지?
할 말이 있다고요?
시계 토끼 소지품! 제발 이 속에 여동생의 행방을 찾을 수 있는 단서가 들어있길.
날 부른 겁니까?
동생만 찾을 수 있다면 집으로 돌아갈 건가요? 동생은 돌려보낼 겁니다. 아무래도 여기보다는 그곳이 더 안전할 테니까. 저는 남아서 할 일을 마저 끝내고 돌아갈 겁니다. 저 남아서 할 일이라니? 찾아야 할 친구가 있습니다. 레논. 노예의 탑에서 함께 탈출을 계획하던 친구였는데 탈출 직전 그림자 군단의 지휘관에게 끌려가, 끌려나간 뒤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림자 군단에게 반항하다가 결국 목숨을 잃고 말았다는 소문도 있고, 그림자 군단의 회유에 넘어가 그들의 일원이 되었다는 소문도 있고. 레논과 어떻게 친구가 되었지? 레논? 여동생과 떨어진 직후 여동생을 찾겠다고 날뛰다가 그림자 군단원들에게 목숨을 잃을 뻔한 저를 살려준 사람이 그 친구입니다. 항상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저를 위로해주던 사람이었는데 생각해보면 정작 자신에 대해서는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았더군요. 그가 정말로 목숨을 잃었다면 그의 시신이라도 찾아 편히 눈 감을 수 있도록 해주고 싶은데 그림자 군단의 회유에 넘어갔다면 어떻게 할 건지 믿을 수 없겠지만 만약 정말 그렇다면 제 손으로 직접 그 친구의 목숨을 빼앗을 겁니다. 이러쿵저러쿵 말이 길어졌습니다. 아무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계속 우리 루미나 해방군 활동을 도와주시는 겁니까? 수호군으로서 말입니다. 루미나 해방군에 대해 보고하고 지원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수호군이 나서서 해방군 활동을 도와준다면 노예탑에 억울하게 갇혀있는 사람들을 더 빨리 구할 수 있을 텐데 서둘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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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자세한 거 다 알아봤습니다. 코드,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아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니지 걱정했었나? 도대체 왜 이렇게 늦게 돌아온 거지? 루미나 해방군에 대해 모두 알아냈습니다. 사-, 아, 실종된 사람들이 이곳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다니. 지금 이 순간만큼은 수호군으로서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부끄럽군. 내가 먼저 구했어야 하는 사람들인데. 루미나 해방군 마리에게 전해들은 레논 소식도 보고한다. 뭐라고? 레논이 노예의 탑에? 블루라펜타를 파괴하고 전대 다크핸드 대장의 목숨까지 빼앗고 달아난 레논이 노예의 탑에 갇혀 있었다니. 그 사이에 이곳에서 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어쩌면 그도 마왕에게 속아서 이용만 당하고 버려진 것은 아닐까? 후, 점점 미궁으로 빠지는군. 레논, 레논. 지금 바로 섀도우 게이트로 가서 알론님께 루미나 해방군은 물론 레논의 소식까지 보고드리도록 해. 예, 알겠습니다. 레논의 소식은 빨리 해야지. 아, 빨리 빨리. 급하다 급해. 아, 우리 경호원장들 건들지 말라는. 아, 이건 뭐지? 숙성된 초코우유? 안녕하세요, 닥터 헤럴드. 좀 지나갈게요. 알론님, 뭐, 저 왔습니다.
오랜만이군.
오랜만이군, 코드. 루미나 해방군에 대한 보고를 하러 온 건가? 루미나 해방군과 노예의 탑, 레논 소식까지 모두 보고합니다. 노예라니, 그런 일을 이제서야 알게 되었다니 부끄럽군. 이 모든 일의 원흉이나 다름없는 레논은 도대체 거기서 또 무슨 일을 저질렀기에 노예의 탑에 갇혀있다는 건가? 레논은 물론 억울하게 노예로 갇혀있는 주민들을 이대로 모른 척할 순 없지. 상황을 정리하고 상부에 보고 후 곧 작전을 지시를 내리도록 하겠다. 그 전에 루미나 해방군 활동에 지원에 필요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비공식적으로도 그들을 돕는 것을 허락한다. 야, 멋진 분이셔.
예. 이번엔 루미나 해방군을 만났습니다. 그들을 확실하게 알았죠. 노예였죠. 원래 메이플월드에서 살고 있던 평범한 사람들인데 끌려가서 노예로 부려먹고 있었다니 좀 안타까운 사실. 거기다 레논? 음, 블루라펜타를 파괴하고 자기가 그렇게 따르던 대장을 죽였지만 거기서 노예로 갇혀 있었다니. 근데 그건 아니겠죠. 블루라펜타도 파괴하지 않았을 거고 레논은 살해도 안 했을 거고. 왠지 그 K, 이건 스포입니다. 그 K, 그 K가 문제예요. 음, 여기까지. 아, 이 던전은 네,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반가워.
아이, 반가워가 아니고 또 안녕.
안녕.
구독 눌러주세요.